눈에, 그러니까 이런 장면을 많이 본 사람에게는 이 자체로 한참 진행이 된 차트입니다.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네, 자, 이 정도를 봤다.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. 예. 예. 별로 크게 움직이지 않으니까. 근데 이제 30분 봉으로 가서 봤을 때는 그 익숙한 사람에게는 야, 이거 계속 가는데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제 CMG 제약이 아침부터 굉장히 지속적으로 쉼 없이 그 폭발이 일어나는 그런 그 상황이었다. 저도 이걸 봤는데요. 이제 뭐 거의 막 힘이 넘쳐 흐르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오늘은 확실하게 여기서 힘이 막 쭉쭉쭉쭉 힘이 막 그 넘쳐 흐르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이제 주식 연구할 때 한참 골똘히 그 이렇게 생각에 빠져 있었던 것이 뭐냐면 이제 이런 겁니다. 자, 쉬고 있는 주가, 특히 뭐 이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아침 초반 모습을 보면은 좀 상당히 인상이 깊은 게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계속 쉬고 있어요. 쉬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급등이 일어납니다. 왜 일어날까?